자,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오늘은 귀한 분을 모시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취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취준에 있어서 이게 뭐 정답이다, 정답이 아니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 거고, 내가 이런 것들을 과연 하는 게 도움이 될까? 그리고 또 많은 취준을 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기업이 여러분들이 솔직히 별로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보지 못한 것들을 지금 현직자의 앞에 계신 분들의 한번 얘기를 들어보면서 여러분들의 방향성에 조금 체크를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귀중한 분 한 분 모셨습니다. 한번 인사 손으로 한번 해주세요. 네네. 그래서 오늘 이분하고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요. 궁금하신 거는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이 현직자분이 한번 여러분들 궁금하신 걸 한번 답을 드려볼 거예요. 자, 먼저 간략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저축은행에서 지금 일한 지 3년차 돼가고 있고요.
좀 크게 해도 돼.
본부는 직무는 기업금융본부 직무여가지고, 예, 보통 이제 우리들이 생각하는 개인 금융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대출 쪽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 법인들을 만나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새내기입니다.
기억금융. 목소리가 지금 엄청 작게 해요. 지금 저희가 커피숍에서 갑자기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건데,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하고 같이 이제 수업을 계속 해왔고 지금 취업을 한 다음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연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만약에 은행 취업을 준비한다고 한다면 뭐 시중은행, 그다음에 1금융권, 2금융권 이렇게 나눌 수도 있을 거고, 뭐 대기업, 중소기업 이렇게 지금 고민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 한번 이분이 얘기하는 것들을 현실적인 면을 한번 들어보면서 나한테 어떤 방향성으로 끌고 갈 걸지 그걸 한번 좀 더 여러분들이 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 장교 전역자시죠?
네, 맞습니다. 장교 전역을 19년도 6월에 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취업은 이게 19년도 하반기 준비하다가 다 떨어지고,
19년도 하반기.
네, 19년도 하반기에 준비하다가 뭐 우리들이 보통 아는 시중은행이나 하면 해야지 하고 공부를 안 했었으니까, 공부 안 했어.
19년도 하반기. <laughs> 계속 공부 안 했네.
<laughs> 그래서 뭔가 내가 갖고 있는 무기들이 별로 없었다라는 거죠. 면접 다른 뭐 공기업 이런 부분들 다 준비하다가 안 돼가지고 일반 기업까지 다 최종적으로 준비했는데 안 돼서 결론적으로는 쉬고 있다가 20년도 3월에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19년도 6월에 전역을 했고, 장교 전역을 했고, 그때 아마 저를 만났죠?
그쵸.
그쵸. <laughs> 그때 저를 만났고, 그때 공부를 하다가 시중은행 그때 몇 개 썼죠? 다 썼죠?
그때 올라온 건 다 썼죠.
그때 근데 금융권에 왜 지원한다고 했어요? 금융권에?
그 당시에는 제가 전역하기 전에 그때가 19년도 상반기에 이제 취업 준비를 본격적으로 혼자 그때 준비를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금융권이라는 게 되게 돈도 많이 준다고 하고 사실.
돈도 많이 주고.
예, 그리고 금융이라는 걸 다룬다고 해서 제 전공과는 좀 다르긴 한데 재밌을 것 같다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막연한 생각.
네.
근데 이제 뭐 같이 수업하고 뭐 하는데 일단 결론은 이 친구는 필기에서 된 게 없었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 맞나요?
맞아요.
필기가 몇 개 됐어요?
네. 그때 필기는 자기소개서 그때 붙었던 게 그러니까 20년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농협은행, 기업은행, 그 다음에 국민은행까지 그렇게 됐었었는데 그 당시에 필기가 다 떨어졌었어요.
그치. 그치. 필기가 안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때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필기에 관련된 중요성, 그 시중은행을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필기에 좀 자신이 있으면은 계속 준비를 해보고 아니면은 그거 말고 자신이 없다고 하면은 다른 데로 돌리는 거를 생각해 봐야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영상에서.
그쵸.
저는 그거 보고 되게 공감 많이 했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 친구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일단 필기에서 그때 뭔가 성과가 나지 않았어. 근데 거기에서 제가 봤을 땐 끝이 난 게 아니라 이 친구가 다른 것들도 지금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은행권이 만약에 안 됐잖아요. 은행권이 지금 안 되고 그때 우리가 뭐 수업을 하면서도 제가 금융권도 하면서 일반기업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그때 19년도 그런 하반기 기준으로 원서 몇 개 썼어요?
저 그 당시에 원서를 거의 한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서 한 30개 이상 40개 정도는 썼던 것 같고요.
30개, 40개.
네네.
그럼 30개, 40개 썼는데 서류 합격률은 대략
근데 제가 학점이 별로 높지 않아서 그냥 제 개인적인 컴플렉스 같은 건데 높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한 대여섯 개 됐던 것 같은데.
대여섯 개? 대여섯 개면 오케이.
네. 네. 거기서도 근데 그렇게 괄목할 만한 성과는 일어나지 않았었어요. 네, 근데 제가 여기 이렇게 취업을 했던 것도 사실 그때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공고가 올라와서 은행이랑 은행을 한번 다 써보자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그 당시에 갖고 있던 시중은행 자소서를 사실 어떻게 보면 거의 카피한 거죠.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제출을 했었는데.
아, 그러니까 이 말이네.
네.
원래 아무튼 뭐 장교 전역을 그 지금 하는 입장이었고 그때 뭔가를 하려고 해서 내가 막 열심히 했는데 현실은 일단 금융권 취업에서는 일단 은행을 가려고 했는데 필기에서 다 부딪히는 거야.
그쵸.
부딪혀서 근데 놀 수가 없지. 일단 금융권으로 가긴 했고 일반 기업도 썼지만 그래도 내가 뭐 뭔가 안 하긴 뭐해서 자격증 준비를 꾸준하게 한 거고 또 그거 말고 제가 알기로는 뭐 한국은행에서 뭐 하는 것도 그 이런저런 활동도 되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쵸. 네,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먼저 했던 거를 말씀드리면은 한국은행에서 이제 그 당시에는 매주마다 이제 금융교육 같은 걸 했었어요.
뭐 했어요? 매주?
네, 매주 거기 주말마다 저희 종로 그쪽, 남대문 그쪽에서 금융교육 같은 거를 사람들 한 200명 모아놓고 했었거든요. 예, 예.
아, 그냥,
그랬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상호명 말씀드려도 되나요?
괜찮아요.
네, 그 현직자들 분들 만나가지고 이제 코멘토라고, 네네, 코멘토에서 현직자분들 만나서 그 직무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리고 발표 자료도 따로 준비해가지고 스스로 발표해서 피드백 받고, 요런 식으로 그런 준비도 했었고, 그리고 그 FSS 금융교육이라고 했었나요?
상관없어요. 음. 아, 코멘토. 어, 어, 어.
제가 지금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그 교육, 그것도 똑같이 한국은행이랑 똑같이 하는 그런 금융교육 같은 거예요.
음. 맞아. FSS 금융. 이건 뭐예요?
예, 뭐 탈세나 이런 부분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교육하는 거.
음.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한국은행 금융 강좌를 들어서 이거 한 몇 번 정도 들었어요?
그게 제가 아마 가는 거로도 한 10번 정도 갔던 것 같아요.
10번?
네, 10주? 10주 갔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그거는 1회 1회 신청하는 거예요?
네.
왜냐면 이거 지금 본인이 얘기하면서 이걸 모르는 친구도 분명 있을 거라고.
아, 어, 어.
근데 이게 무조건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일단 이러한 정보를 모르는 친구들은 내가 봤을 때는 도움이 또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강좌가 지금 단과식으로 그냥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음.
그냥 신청하면 된다는 거죠.
네, 그냥 무슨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교육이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그쪽 자료들을 일방적으로 소개하는 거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사이트 가서 수강 신청하듯이 그 당시에는 진짜 좀 간절했던 것 같아요.
음, 엄청 간절했네. 그쵸?
뭐라도 해보자, 뭐라도 해보자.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어떤 한국은행에서 주최하는 그런 금융교육 받으면서 좀 지식적으로 뭔가를 늘리고 그런 것도 어필할 수 있으면 면접 때 또 어필하고 막.
그쵸.
그쵸?
뭔가 좀 면접 때 어필할 게 좀 필요해서 저는.
면접 때 어필할 게 필요했다.
왜냐면은 학창 시절에는 어쨌든 간에 장교 생활 준비한다고 공부 안 했었고, 장교 시절에는 또 전역하면 해야지 하고 공부를 안 했었으니까, 공부 안 했어.
아, 음. <laughs> 계속 공부 안 했는데?
<laughs> 그래서 뭔가 내가 갖고 있는 무기들이 별로 없었다라는 거죠. 면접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없었으니까.
아,
음,
음. 아, 그럴 수 있지.
그래서 그냥 무작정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자, 그러면 이거 코멘트 직무부트 캠프? 이거 뭐 상호명은 저랑 상관없으니까 이거 해서 좀 도움이 돼요? 어떤 해서 도움이 되면 좀 어떤 도움이 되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현직자를 만나잖아요.
아, 현직자를 만났다.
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취준생의 눈이랑 현직자의 눈이랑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사실 이 면접, 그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면접 때 그 현직자하고 대화에서 얻었던 내용들을 답변으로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그 답변을 하고 나서 거기 계셨던 관계자분들이 다 저를 쳐다봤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 내가 붙겠다 요런 건 아닌데, 아, 이게 정답은 맞겠구나 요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진짜. 어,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 교육은.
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일단 중요한 건 현직자를 많이 만나 보지를 못하니까 이런 기회를 찾아서 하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네네네.
그리고 뭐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쭉 하고 좀 결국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되다가 급속도로 내용이 막 전개가 돼요. 이렇게 돼서 뭔가를 막 준비하다가 갑자기 저축은행에 지금 합격을 했다고. 근데 네, 그 얘기를 좀 자세하게 얘기해 줄래요?
네네.
어떻게 저축은행에 지금 취업을 하게 된 건지?
일단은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원서를 썼다고 했잖아요.